안녕하세요. 편안히 잘 준비했습니까? 지금 목포는 천둥 번개가 엄청 치면서 비가 겁나게 내리던 말도 합니다. 아까는 비 허벌나게 많이 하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많이는 오지 않고 가랑비만 내리고 있습니다. 다른 데도 오늘 뭐 비 많이 온다고 하니까 안전운전 하시고 감기 조심하십시오. 들어갈게요. 자, 오늘은 그 물때가 두 물때예요. 그래서 자망어선 4척, 민어 25마리, 병어 64상자, 잡어 22상자, 총 111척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물때가 두 물때고요. 총 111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어요. 민어하고 병어하고 잡어는 소량입니다. 경매는 뭐 30분 정도 진행되고 마감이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역시나 생선 매입은 하지 않겠습니다. 이해 부탁드릴게요. 내일까지도 안강망어선이 미안한 소형어선 포함해서 경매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. 그것도 참고하시고요. 안전운전 하시고 오늘 하루도 아무튼 건강 잘 챙기세요. 이따 뵙겠습니다.